안녕하세요 여러분, 오기토끼예요. 오늘은 철릭 드레스를 응용한 철릭 크롭 탑 만들기 sewing tutorial을 가지고 왔답니다. 철릭 드레스 만들기를 먼저 보고 와야지 이해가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보러 가기! 보고 오셨다면 이제 빠르게 시작해 볼게요. 철릭 드레스의 상의 파트를 끝낸 후 waistband를 겉감과 안감 총 2개로 재단한 상태예요. 철릭 드레스와는 달리 waistband에 옆선 절개 없이 쭉 이어진 형태로 할 거랍니다. 두 개의 waistband를 겉이 마주보게 놓은 다음 하단을 쭉 재봉해서 연결해줍니다. 심지 테이프 작업을 하지 않은 안감 waistband 쪽으로 시접을 꺾어 다려주세요. 그 다음 시접과 안감을 누름상침 해줍니다. 안감이 겉으로 밀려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한 상침이에요. 완성된 waistband를 상의와 연결해줄 차례인데요. 상의의 겉과 waistband의 겉감의 겉이 마주하도록 놓고 재봉해줍니다. 시작할 때는 끝부분에 1cm 시접분을 남겨두고 시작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상의와 waistband 연결 작업이 끝났다면 다림질에서 상의와 연결된 시접을 waistband 쪽으로 꺾어 다려줍니다. 상의와 연결되지 않은 안감 waistband에 접힘선 재봉을 쭉 해주세요. 접힘선에 맞춰서 다림질을 하여 깔끔하게 접어 다려줍니다. 이렇게 접힌 모양이 나오면 돼요. 이제 waistband의 끝부분 마감을 해주기 위해서 겉과 겉이 마주하도록 놓은 다음 재봉해주고 뒤집어줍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패브릭 본드 풀을 사용해 줄 거예요. 없으신 분들은 핀으로 고정하셔도 좋아요. 시접에만 풀을 발라서 waistband를 고정해주세요.
열을 가하면 이렇게 종이가 딱 달라붙듯이 원단이 붙게 되어요. 임시 고정이기 때문에 물에 닿으면 풀이 녹아서 다 뜯어지니까 혹여나 풀이 다른 곳에 묻더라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이제 임시 고정한 waistband를 누름 상침으로 재봉해주세요. 짠! 이렇게 철릭 드레스를 응용한 철릭 크롭 탑 만들기 영상이 끝이 났어요. Waistband에 이어지는 스커트만 제거해주면 손쉽게 top이 되기 때문에 철릭 드레스가 부담스러웠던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